자, 그러면 이제 첫 번째 지정 대상 지역이 도시지역이었던 건 지난 시간에 했고, 이번 시간에는 도시지역 외에서 하는 거야. 도시 외에는 시험 문제 내면 틀리라고 하는 문제로 나오기 때문에 어 약간 대부분의 사람들이 공부를 안 해요. 안 하는 이유가 틀리라고 하니까 잘 나오지도 않고, 그럼 틀려버리면 되는데 그렇게 또 어렵지가 않아요. 도시지역 외의 지역은. 자, 지난 시간에 우리가 했던 거는 요 부분을 했던 거고요. 자, 이번 시간에 하는 거는 자, 밑에 거. 도시 바깥에서 개발할 때. 자, 이제는 도시 바깥에서 개발할 땅은 딱 세 개밖에 없는데 용도지역상 계획관리지역밖에 없어요. 계획관리. 그리고 개발진흥지구라고 그래서 개발을 진흥하기 위한 지구, 개발진흥지구. 요거 두 개밖에 없었다가 기존에 용도지구가 있었는데 용도지구를 폐지하면서 대체할 필요가 있다. 아, 그러면 요거를 대체할 필요가 있을 때 대체한다 해가지고 요거 세 가지만 주 대상인데, 최근에 개정하면서 전체 땅 중에 계획관리가 오십 퍼센트 이상이면서 나머지는 생산관리거나 어, 보존관리면 된다. 요게 이제 들어갔고, 요 두 가지는 대신에 조건을 충족해야 됩니다 라는 조건이 하나 생겼어요. 조건 충족. 여기까지만 기억하시면 돼. 그래서 여기 보세요. 자, 일단 세 가지인데 오십 퍼센트 이상이 계획관리지역이고, 그리고 개발진흥지구, 기존에 용도지구가 있었으면 걔를 폐지하면서 규제가 없어지니까 뭔가 대체할 게 필요하잖아요. 그때 그때 지구단위 계획으로 대체하겠다. 그럼 이 세 가지 중에서 계획관리지역에다가 만약에 지구단위계획구역 지정하면 행위제한 완화해 줄 건데 최대 건폐율이 백오십이고 용적률은 얼마까지? 이백. 그러니까 백오십 퍼센트로 해준다가 아니라 기존에 있는 건폐율의 일 점 오 배까지, 용적률은 두 배까지 완화해 준다는데, 여기 도시 바깥에서 지을 수 있는 거는 아파트 연립 아니면 공장 창고예요. 그럼 아파트 연립을 지으려고 그러면 기반시설이 많이 들어가니까 면적을 좀 크게 갖고 와라. 그래서 면적이 삼십만 이상이어야 지정해 줄 건데, 그거 아니면 기타는 삼만 이상만 갖고 오면 지정해 줄 건데, 거기 난개발을 막으려면 일단 뭐가 설치가 가능해야 돼? 그렇죠. 기반시설 설치가 가능한 땅이어야 돼. 그리고 네가 개발하는 행위 그 지역 주변이 경관을 훼손하거나 문화재를 훼손한다, 이런 게 조건이 맞아야 돼요. 훼손하지 않아야 돼. 그러면 요 조건을 맞으면 그게 계획관리지역이 오십 퍼센트 차지하고 나머지가 생산관리하고 보존관리면 도시 바깥에서도 지구단위계획구역 할 수 있어요. 그런데 개정한 게 삼십만 이상을 가져올 수가 없는 지역은 어떻게 할 건데, 그래서 삼십만 이상 못 가져온 지역은 아, 초등학교가 이미 있어.
기반시설이 이미 확충된 지역이면 굳이 삼십만 이상의 필요는 없잖아. 그래서 여기서 완화해 준 게 십만으로 완화해 줬어요. 그리고 자연보전권역은 수도권에서 유일하게 개발하지 말라고 좀 해놓은 지역이라서 삼십만 이상의 대규모 개발이 안 돼요. 그럼 이런 지역은 십만 제곱미터 이상만 돼도 지정해주겠다. 그래서 후레자식 뭐라고 그러죠? 초자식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초등학교 자연보전권역 있으면 얼마? 십만. 아, 요거까지만 조건을 갖춰라. 아, 요건 지정해주겠다. 그래서 이게 기존에 있는 면적 요건인데 여기에다가 하나가 더 들어간 게 삼십만 이상을 갖고 오고 싶어도 못하는 애들 있으면 그러면 니네들 뭉쳐라. 아, 뭉쳐. 각각이 십만 이상으로, 각각 십만 이상으로 전체 다 더해서 삼십만 이상이면 도로로 연결이 되면 이건 통합해서 지정할 수도 있다라는 조건을 준 거예요. 요까지입니다. 요까지. 그래서 요 조건까지 맞으면 지정해 줄 수 있다는 완화 조건이 들어간 거고, 그 다음에 개발진흥지구는 위에 있는 요건이 맞으면서 밑에 위치 요건까지 맞아야 돼요. 우리 개발진흥지구가 세분될 때 어떻게 세분되냐면 다섯 개로 세분되죠. 개발진흥지구, 개발진흥지구, 예, 관산 주복특, 관산 주복특. 주거개발하고 복합개발인데 주거기능이 있는 경우, 특정개발. 그럼 얘네들은 아파트를 지으려고 하는 거기 때문에 아파트는 도시지역에서, 도시 외 지역에서는 아파트를 못 지어요. 못 짓는데 유일하게 용도지역이 도시지역으로 편입 가능성 있는 땅은 딱 하나 있어. 계획관리. 그럼 얘네들은 여기 땅이 계획관리지역이다. 주거개발진흥지구가 여기 지정되면 지정할 수 있어. 지구단위계획구역으로. 복합개발진흥지구인데 주거기능이 있어. 특정개발인데 어, 여기 계획관리지역 안에 위치하면 이거 지구단위계획 지정할 수 있, 있는데 생산관리면 지정이 안 돼요. 그래서 얘는 위치 요건이 주거개발, 복합개발, 특정개발은 계획관리지역 안에 위치할 것. 그리고 그건 그러면 이게 개발진흥지구더라도 지구단위계획구 지정할 수 있는 요건에 해당한다. 그리고 산보기 형님이라고 그래요. 산업유통이면 산업유통이면 공장하고 창고고, 복합개발이면은 주거기능이 없는 경우, 경우면 창고 공장인데, 창고 공장은 도시 바깥에서 자연환경하고 보존관리가 안 돼요. 가능한 게 계획관리랑 생산관리랑 그 다음에 농림지역밖에 없기 때문에 계획관리, 생산관리, 농림에만 위치하고 있어야 돼, 얘가. 얘가. 그래서 우리 제 친구 형 이름이 삼복이라고 그래요. 삼복이. 삼복이 형님 집에 계세요? 삼복이 형님 계세요? 계생노? 계생노? 그래서 이거는 외워두셔야 돼. 삼복이 형님 계생노? 외워야 돼. 그리고 관광지는 도시 밖에 어디 아무 데나 상관없어. 얘는 관광지이기 때문에 온천 터졌다, 뭐 자연환경 보존지역도 되고 관리지역도 되고 다 돼. 그래서 관외라고 그래요. 그러면 여기서 출제하는 사람이 뭘 낼 거냐? 일단 일 번은 나왔어. 출제가 된 게 주거개발진흥지구가 생산관리지역에 위치하면 지구단위계획구역 지정할 수 있다 해서 틀렸었어요. 그럼 얘가 이미 나왔다는 얘기는 두 번째 나올 거는 이 삼복이 형님인 거지. 예, 그래서 삼복이 형님 계세요, 계세요, 계생노인데 아마 보전관리 위치한다고 나오면 튄 거죠. 그래서 계생노 세 가지 기억해 두시면 돼요. 그 다음에 용도지구 폐지하면서 대체할 때 이거는 조건이 뭐 없죠. 예, 그래서 요거까지만 아시면 됩니다. 그럼 이거를 지울게요. 자, 계획관리랑 개발진흥지구는 일단 아파트 연립 얼마 갖고 와? 야, 삼십만 갖고 와. 기타는 십만 갖고 와. 근데 초등학교나 자연보존에 해당되면 초자 십만, 그리고 기반시설 설치 같이 가능하고 주변 환경 훼손 우려가 없으면 지정해 줄 수 있는데, 개발진흥지구는 이 요건이 맞으면서 주복특은 어느 지역에 있어야 돼요? 계획관리. 그래서 주복특, 이 복날에는 특별히 개 먹어라, 이 수라고 해서 주복특개라고 그래요. 그래서 삼복이 형님 개생노, 개생노. 관광 외에는 도시 밖에 어디든 상관없다. 이 요건만 기억하시면 돼요. 요게 이제 제일 어려워하는 파트라서 요 정도만 정리하시면 되는데, 정리하면 자, 주거개발 아파트 짓겠다, 복합개발 아파트 짓겠다, 특정개발 아파트 짓겠다. 이 땅 뭐 해야 돼? 계획관리. 관광지는 도시 밖에 어디든 상관없어. 산업유통하고 복합개발인데 주거기능 없으면 공장 창고예요. 그럼 어느 땅이어야 돼? 계생로, 계획관리, 생산관리, 농림지역 안에 위치하면 지구단위계획구역으로 지정해줄 수가 있었다, 있다. 그래서 개발진흥지구가 지구단위계획구역으로 지정하기 위해서는 저 위치 요건까지 맞아야 된다. 해서 얘 내면 틀이라고 하는 문제예요. 근데 한 번 정도 외워두면 다 풀 수 있는데 왜 버립니까? 여기까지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구단위계획구역 관련돼 가지고 꼭 알아야 될 거 일 탄이나 이 탄은 한 오 분 정도만 투자해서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보시면 나중에 시험 문제 푸는데 도움 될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거는 마치겠습니다.